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어요. 바람도 많이 불고 오전에는 비도 오고 그랬는데 이렇게 궂은 날씨 속에서 또 예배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시 고린도전서 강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장 10절부터 15절까지죠. 한번 나눠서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발하리니 이는 불로 나타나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같이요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아멘. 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살펴본 내용은 고린도 교회의 그 파벌, 분쟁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그 분쟁의 원인은 뭐냐? 교회에 있었던 아볼로와 또 게바와 또 바울, 이 너무나 특출한 복음 사역자들, 그들의 영향을 많이 받은 터에 교인들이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파다, 나는 바울파다, 넌 누구냐? 뭐라고? 안성빈 목사님한테 세례받았다고? 야, 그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다시 아볼로한테 다시 받아. 이런 지경에까지 이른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살펴봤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에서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명확한 답으로 뭐라고 그랬어요? 바울, 아볼로, 게바가 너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었냐? 너희가 세례를 받을 때 바울의 이름, 아볼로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냐? 하면서 꼭 집어서 그 분쟁에 대해서 막 격조를 높여서 화를 내면서 질책을 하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았죠.
그러면서 뜬금없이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본문인데, 그러면 이제 우리의 공적이 나중에 불탈 텐데, 우리의 공적은 불에 남아있을 만한 공적인가, 풀, 지푸라기, 나무 이런 것처럼 홀랑 타버릴 공적인가에 대해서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좀 생뚱맞긴 한데 사실 연관성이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자기가 마치 건축자를 생각하면서 글을 쓰고 있어요. 바울은 자신이 지혜로운 건축자라고 언급하면서 이제 집을 짓고 있는데, 그 집의 터는 뭐라고 그랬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11절에 보면 그 집의 터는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 건축을 할 때, 집을 지을 때, 건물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터를 닦는 일이라고 그래요. 사실 우리 제가 사는 이 구단지 아파트 한쪽 구석에 청년 주택을 짓고 있거든요. 28층 올라갈 예정인데, 그 청년 주택을 제가 짓는 것을 가만히 보니까 정말 2년 동안은 땅만 파요. 2년 동안 땅만 파. 왜 요새는 또 주차장 문제가 크기 때문에 주차장을 넓게 확보하기 위해서 지하 3층, 4층까지 파잖아요. 그 2년 동안 땅만 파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이 되잖아요. 지상으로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속도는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늘 지나다니면서 보니까 일주일에 한 층 올라가는 것 같아. 2년 동안은 하는지 어쩐지 겉에서 보기에 요새는 또 그 바리케이드를 쳐놓잖아요. 그러니까 건설 현황을 모르잖아. 그래서 이 하는 거야 마는 거야 이러는데 2년 동안은 그랬는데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팍팍팍 올라간다는 거야.
확 올라.
이걸 보면서 느끼는 게 뭐죠? 아, 집이라는 것은, 건물이라는 것은 기초가 중요하다. 기초를 잘 세웠을 때 기초를 세우기까지는 너무나 지루한 과정이 이어지는데 28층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2년 동안 땅만 파고 앉았으니 겉에서 보기에는 얼마나 답답해요. 얼마나 지루한 공정이냐고요. 하지만 그게 맞췄을 때는 그냥 일주일에 한 층씩 올라가듯이 건물이 팍팍 올라간다는 거예요. 기초가 중요함을 알 수 있는데 바울은 자신이 지금 지혜로운 건축자라고 그러면서 그 기초가 어떻게 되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도 집을 짓는 건축자에 비교를 하자면 집을 짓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예요. 기반이란 말이에요. 그 위에 뭘 세울까를 염려해 보자 라고 바울이 입을 열었잖아요. 그럼 어떤 사람들은 그 위에 타지 않을 뭐 금속이라든가 또 오늘 본문에 보면 보석, 금, 은으로 그렇게 쌓아 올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불만 갖다 대면 홀랑 타버릴 나무와 풀과 짚으로 쌓아 올린 사람이 있는데, 그게 불의 시험을 받는 날이 오기 때문에 판가름이 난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죠. 이 불이라는 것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심판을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불의 심판 이런 말도 있고, 불이라는 것은 또 창세기에 보면은 누굴 상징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상징하는 거잖아요. 저기 모세가 있는데, 모세가 아니라 아브라함이 있는데 막 갑자기 막 확 불이 붙고 이삭을 바치기 바로 직전에 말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임재. 그 불이 상징하는 것은. 근데 하나님의 임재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는 것은 또 구속사적으로 보면 어떤 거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나타나신 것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심판을 의미하는 거죠. 다시 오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하시는 구속주임과 동시에 우리를 심판하실 의로운 재판장이 되시잖아요. 그 두 가지 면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이 불이라는 것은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 심판을 상징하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두 가지 재료로 쉽게 말하면은 이제 가연성 재료라고 하죠. 불에 잘 붙는 재료. 또 하나는 비가연성 재료로 집을 진 사람이 있는데 그 불의 심판에 누가 견딜지는 봐야 된다. 바울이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본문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니까 불에 남는 거는 뭐예요? 그렇죠. 불에 남는 거는 오늘 본문에 의하면 그렇죠. 금, 은, 보석이죠. 불에 홀랑 탈 것은 나무와 풀과 지푸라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공적이라는 것이 무엇 말인가? 옛날 성경에는 공력이라는 말도 있었는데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뜻한다고 그래요. 한평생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면서 수고하면서 노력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살아가는 이 모든 것, 신앙생활을 공적이라 공력이라 할 수 있겠는데 그 공력이 어떤 것은 불에 심판에 확 없어질 허무한 공력이 되고 우리가 한평생 한 게 어떤 공력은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공력과 공적을 쌓고 있는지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불에 남는 것은 금, 은, 보석으로 집을 세우는 자인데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수고와 노력이 평생 따랐다는 사람이죠. 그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은 보석으로 집을 짓게 되는 공적을 갖게 되는 것은 도대체 뭘까? 중요한 개념 아니에요? 바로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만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구속자시구나, 나를 구속하신 분이시구나 라는 철저한 개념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이 바로 금, 은, 보석. 불의 심판이 와도 그 공적이 사라지지 않을 것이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나무, 풀, 지푸라기로 한평생 공력을 쌓아서 확 없어질 거는 뭐냐면 인간적인 방법이에요. 인간적인 방법, 또 오늘 본문의 앞에 본문과 연결돼서 생각하다면 인기, 화려함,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앞에서 여태까지 사도 바울은 아볼로냐 게바냐 바울이냐 이 분파의 문제를 얘기하면서 갑자기 오늘 금은 보석으로 집을 짓는 자와 나무와 풀 지푸라기로 그 건물을 세우는 자의 비유가 나온 것은 생뚱맞은 이야기가 아니라 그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인데 어떻게 그 기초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가 들어보니까 아볼로가 최고더라, 게바가 최고더라 하는 그 인기의 요소가 가미될 수 있냐 이거예요. 사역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자기가 존귀하게 되고 좀 낮아지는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냐는 거예요. 그거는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것처럼 그냥 자기가 자기 의와 자기 자랑을 세우기 위해서 세우는 것처럼 왜 그딴 요소들이 추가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앞에서 계속 바울이 얘기하는 그 분파의 분쟁의 문제와 연장선상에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갑자기 생뚱맞게 지푸라기가 확 타버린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금도 바울파다 아볼로파다 이렇게 떠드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근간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모르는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의 공력이 조금씩 조금씩 쌓아져가는 것인데, 그 쌓아져가는 것마저도 복음 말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고 온갖 잡것으로 쌓고 있다는 거예요. 불에 타 확 없어질 만한 것으로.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인간적인 요소예요. 나의 자랑, 나의 업이 되는, 나의 의가 되는 것들을 쌓아 올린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불의 심판에 견디지 못하고 확 타오르게 말 것이다. 없어지게 되게 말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현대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말고 채워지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사실 저도 가만히 앉아서 우리 그루터기 교회를 생각해 봤을 때 그런 요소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나름 경계하고 조심한다고 하는데 우리 교회들을 보세요. 교회에서 너무 많은 것들을 해. 너무 많은 것들을. 정말 큰 교회일수록 각종 프로그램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유익한 것도 있고 도움이 되는 것도 많이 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여러분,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기반으로 그 기초 위로 쌓아 올린 것들인가 생각해 볼 때 부끄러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만 봐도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을 듯한 것들도 참 많이 있어요. 왜 있죠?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또는 성도들이 좋아해. 그런 거 하면. 아, 우리 교회는 이런 것도 하잖아. 이런 프로그램도 있잖아. 이런 것도 있잖아. 좋아해. 인기에 성도들의 반응에 또는 이 세태, 현 문화의 트렌드에 맞춰가기 위해서 부수적으로 생기는 것들이 다 나무와 풀과 짚으로 쌓아 올린 것들이란 것이 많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런 것들은 심판의 날에 불이 임할 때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것이죠. 우리가 짚풀하기 삼겹살 집도 많이 있잖아요. 짚이 얼마나 불이 잘 붙습니까? 그냥 확 붙다가 또 금방 꺼지죠, 짚은. 근데 그 온도가 순식간에 뭐 1000도까지 올라간다 이런 말도 있고 막 그래요. 그렇게 부질없이 싹 없어질 것들만 우리가 쌓고 있는 건 아닌가.
개인적으로 적용해 봅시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핵심적인 복음의 내용이 온전히 있습니까? 사실 그것도 없이, 그런 감사와 감동도 없이 우리는 충분히 예배할 수 있고, 우리는 충분히 헌금할 수 있으며, 우리는 충분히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잖아요. 우리의 모든 신앙의 기초, 모든 교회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시니까. 근데 우리 신앙 개인적으로 봐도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이 우리는 얼마든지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교회를 섬길 수 있어요. 얼마든지 헌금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얼마든지 다른 교인들한테 칭찬도 받을 수 있어요. 목사님한테 칭찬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게 무서운 일이에요. 이게 무서운 일이야. 그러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아십니까? 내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지 없는지는 누구만 알아요? 하나님과 나 자신만 아는 거야. 같이 사는 내 아내도 몰라요. 내가 낳은 내 새끼도 몰라요. 모든 사람은 속일 수 있어. 하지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로 있는지 없는지는 누굴 못 속입니까? 하나님과 나 자신을 못 속이는 거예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을 다시 얘기하면 이 공적이 불타오르는 그 심판의 날에 살아남아 있는 것으로 쌓고 있는지 불에 홀랑 타버릴 것으로 쌓고 있는지는 경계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 비춰보면 니들이 떠드는 아볼로파, 게바파, 바울파는 다 불에 홀라당 타버릴 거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은 개인적으로 신앙생활을 살펴봤을 때 경계할 수 있는 말씀이죠.
나 안에는, 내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가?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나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기초로 우리가 더 위에 모든 것을 쌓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절 보겠습니다. 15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14절은 이제 그 위에 세울 것이 남아있으면 상을 받고, 홀라당 타버릴 것으로 쌓고 있는 사람은 해를 받을 것인데, 구원은 받는다, 이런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지금 아볼로파, 게바파, 바울파에서 엄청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데 저렇게 싸움박질만 하니까 뭐 되겠어? 그런 지탄을 받을 수 있으나 저들이 그렇다고 구원을 받지 못한 건 아니다는 거예요. 저 안에는 구원이 있어요. 구원이 있는데 쉽게 말하면 좀 뭐라 할까요? 좀 부끄러운 구원이 되는 거지. 부끄러운 구원. 하나님께 온전히 칭찬받을 구원이 아니라 부끄러운 구원이 되는 거다라는 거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는 자들은 부끄러움 없이 상을 받을 것인데, 그렇지 못한 자들이라고 해서 구원에서 제외되는 것은 아니나 상은 받지 못하고 좀 부끄러운 구원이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한번 살펴보게 되는 말씀이에요. 이번 주간에 이 말씀을 붙들고 과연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내가 교회를 섬기는 것이 좀 부끄러운 구원이 되는 것은 아닌가 살펴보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저와 여러분께 교훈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되돌아봅니다. 나의 예배와 나의 모든 신앙생활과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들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인지 살펴보게 하여 주옵소서.
불에 홀랑 타버릴 것으로 쌓아 올리는 것이 아니라 반석 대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칭찬받을 만한 것으로 쌓아 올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